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팬더.
저는 스승 송현태 프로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저희가 예, 좀 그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마스크를 쓰고.
특별한 리뷰를 좀 준비를 했는데요.
특별한가요?
네, 네, 요겁니다.
아, 맨날 특별하네요. 오디세이 신제품.
정확한 명칭은
캘러웨이, 오디세이, 투볼, Triple track.
이 신상품 퍼터를 제가 구매를 했고요. 여기에 대한 품평을 위해서 직접 이렇게 파3를 나왔어요. 얘가 그린에서 실제적으로 얼마나 효과를 발휘할지 좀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해요. 이 제품을 한번 보셨어요?
좋아. 인터넷으로 봤죠.
인터넷으로 보셨고, 제가 구매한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.
온라인상으로 봤고 이쁘게 생기긴 했네.
이번 triple track 디자인이 이렇게 세 줄이 얼라인이 들어가 있는 그런 디자인인데, two ball은 또 이렇게 볼이 두 개가 시각적으로 좀 안정감을 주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.
그래서 트리플이구나. 맞아 맞아. 맞아 맞아.
Triple track 라인에 two ball까지 하면 극강의 alignment를 줄 수 있지 않나. <laughs>
Alignment만. 극강의 alignment만.
그 alignment라는 기준은 정렬,
공을 너 홀로 어떻게 잘 쓰냐?
목표로 잘 보낼 수 있느냐, 그런 것들이죠.
그쵸. 숏퍼팅 같은 경우에는 alignment를 잘 쓰면은 lie가 많이 없다고 가정하면 웬만하면은 성공률을 높일 수가 있어서
네. 숏퍼팅이라면 보통 한 몇 미터까지예요?
뭐 한 1.5m? 사실 아마추어 분들 1.5m 퍼팅도 조금 두려워하시는 게 없잖아 있어서 선수들도 마찬가지고.
1.5m? 보통 concede를 받으려고 하죠.
그쵸 그쵸.
<laughs>
제일 불안한 거리거든.
네.
안 넣으면은 되게 기분 나쁘고, 들어가면 그냥 나 들어갔나 보다 그냥 그런 거니까.
이제 골린이 시선에서의 그리고 상급자 시선에서의 솔직한 리뷰를 좀 진행을 해볼 거고요.
네. 네. 맞아.
사실 리뷰하시는 분들이 많아갖고 직접 저희가 나가서 쳐보고 실제적인 느낌을 전달하는 게 더 유용하실 것 같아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보이시죠? ERC 소프트라는 공인데 사실 이 제품은 2019년에 나왔어요. 아시는 분들도 꽤 많으실 텐데 삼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저 퍼터의 트리플 라인이랑 딱 이렇게 정렬을 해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.
기가 막힌데?
<laughs> 괜찮죠? 한 더즌을 사실 샀는데 안에는 사실 <laughs> 왜냐면 9개는 제가 지난주에 라운딩 가다 다 잃어버렸어요.
<laughs> 페이크.
오비가 나면 <laughs> 그래서 오늘 3개가 남았는데 이거는 파3니까 설마 잃어버리겠어요?
아, 그럼요.
<laughs> 잃어버릴 수 있나요?
아, 그렇죠.
공을 좀 아껴 쓰는 걸로 3개밖에 없기 때문에.
하나는 혹시 모르니까 내가 들고 있을까?
알겠습니다. 네.
<laughs>
<laughs>
전 처음 와봐요, 파3는.
저도
중간보다 좀 뒤에 있네요.
한 50m?
55m 정도. 안 맞는 데가 많아서 눈으로 봤을 때 한 50m 되는 것 같아.
그럼 화이팅 하시죠.
칩니다. 무슨 내기죠? 치킨? 오이씨, 저 맞는 줄 알았네.
오, 아이고, 날씨가 너무 좋다 근데. 아, 온그린 했을 것 같은데?
아우, 그린 없네요.
아우, 어우.
나이스. 저희 오케이 없이 쨍그랑까지 갈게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아, 오케이 안 드립니다.
부담스럽네, 이거.
Good shot. Nice 파. 일단은 일반 공으로 1번 홀을 먼저 쳐보겠습니다.
앞에 보이는 가짜 홀컵을 지나가면 될 것 같아. 와, 정확했는데, 방향은. 그죠?
제법 잘 친 것 같은데? 딱 그 상황이야.
아, 우리 아까 걱정했던 상황.
퍼터 하나는 조금 넘고,
오케이는 못 받는 거리. 오, 역시. 잘 가르쳤네. <laughs> 아, 그래도 잔디에 나오니까 뭔가 설레이는데, 마음이.
근데 저 앞에는 워터 해저드가 있어요.
워터 해저드. 58도밖에 안 갖고 와서 저기까지 갈지 모르겠는데 지금 한번 세게 쳐볼게요.
홀 공략. Triple track 치실 거예요?
근데 해저드가 있어서 다음 홀부터 치려고요.
이 조합의 단점이 뭐냐면요, <laughs> 잃어버릴까봐
그러니까 잃어버리니까 아깝네.
못 치겠어.
이게 얼마죠? 한 더즌에?
3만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.
아, 그럼 좀 부담이 덜한데 그래도 새 공이니까.
이게 3개밖에 없다니까 좀 쫄리죠.
그렇게 쫄리네.
<laughs> 한 3번 홀까지는 자기 개인 퍼터로 한번 가보시는 걸로 하시죠. 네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준비된 샷으로부터 가시죠.
방향을 한번 봐주고.
오, good shot.
어우, 짧았어.
전 피칭 웨지 사용하겠습니다.
아, 이거 이러다 치킨 사겠는데? 왼쪽이다. 어우, 다행이야. 뒤에 해저드 안 빠졌어. 어우, 다행히.
또 있어요?
해저드 빠질 뻔했어요. 별로 사이가 안 좋아서 우리가.
이렇게 퍼터로 하세요?
아, 그럼요.
아, 이런 거 어프로치 안 하는구나.
뒷땅 칠까봐요. 이게 잔디 상태가 고르지 못할 때는 아마추어 분들은 굳이 어프로치를 안 하셔도 돼요.
네. 아,
괜히 뒷땅 치고 탑핑 치면 더 안 좋은 결과가 나오니까 퍼팅이 더 유리할 때가 많아요.
그쵸, 그쵸.
어이씨, 뭐야 이거. <laughs> 엄청나게 튀네요.
튀었네요. 거리감 정확한.
보기했습니다. 땅그랑. 아, 이거 치킨 사야 될 것 같은데? 아, 어프로치? 내가 아까 그렇게 얘기했는데. 아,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오, 나이스. 같은 자리에서 퍼터로 하는 거야. 어떤 게 더 확률이 좋은지 봅시다.
<laughs> 비슷하네요.
퍼터가 좋은데? 제 개인 퍼터로 이어가 보겠습니다. Undulation이 없어요, 많이. 그런 거 같죠?
근데 오히려 그런 그레인이 더 어려워요.
아, 정말요?
lie가 확실하게 보이지 않으니까. 설마. 와!
파!
<laughs>
세레모니요.
미쳤나? <laughs>
선생님, 이번에 triple track 한번.
야, 저 이번 홀부터 triple track 쳐보려고요.
네. 퍼팅도 그러면.
퍼팅까지.
네.
여기서부터 퍼팅하듯이 방향을 맞추는 거야.
그 라인이 티샷 할 때도 도움이 좀 되긴 할까요?
근데 이렇게 맞추고 치는 프로들도 있어요.
아, 진짜요?
네.
오.
퍼팅할 때와 티샷에서만 할 수 있는 행위니까.
Good shot.
오, 큰 거 같은데? 에? <laughs>
선생님, 저 공 찾을 수 있을까요? 찾을 수 있겠죠?
아, 이게 거리가 뻥인 것 같은데요?
주택가로 넘어간 거 아니겠죠?
아니. 살 수 있어요, 살 수 있어요. 저 거리를 믿지 말기를. 오, good shot. 세상에. 따! 공 이름도 triple track이에요?
ERC triple track이라고 붙어 있어요. 얼라인 해보시겠어요?
ERC.
어떠세요, 느낌이?
근데 약간 이거 막 그런 거 생길 것 같아. 강박증이라고 해야 되나요?
제가 말했던 게 그거예요.
막 다 맞춰야 될 것 같고, 막 얘도 막 일자로 다 맞춰야 될 것 같고.
네.
저는 사실 스탠스 이렇게 쓰거든요, 그냥.
아, 정말요?
근데 숏퍼팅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본대로 투. 요 정도 거리? 저는 약간 원래 이런 라인을 안 맞추고 치는 골퍼라서 내가 아무리 이렇게 잘 맞춰도 막상 이렇게 딱 쓰잖아요?
네.
그럼 이 줄이 막 여기를 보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것 때문에 사실 줄을 더 안 놓거든.
그쵸.
헷갈려서.
그러니까 공과 퍼터의 얼라인은 맞추는데 효과적이나 실제로
실제로 잘 들어가긴 하는 것 같은데. <laughs>
제가 아까 극강의 얼라인이라는 표현 썼잖아요.
그러니까 얼라인먼트는 잘 나올 것 같아. 1차적으로 얘를 잘 맞춰야 되고 내가 치고자 하는 방향으로. 그 다음에 여기에 그냥 맞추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.
얘네 둘이 잘 맞아도 애초에 이 방향을 잘못 잡아놓으면 결국 안 들어갈 거잖아요.
그렇지. 그 결국 안 들어가긴 하죠. 근데 만약에 공은 이걸 안 쓰고 얘만 퍼터를 쓴다 해도 얘가 줄이 어디를 보고 있는지가 눈에 잘 보이니까 어디를 보고 있는지 조금 기성 퍼터보다는 좀 더 눈에 잘 들어올 것 같긴 해요.
굳이 이 공을 안 써도 그냥 이 퍼터 자체에
그렇지. 그냥 이런 줄이 없다라고 가정을 하면 어디를 보고 있는지가 확연하게 눈에 보이니까. 몰라. 저 같은 경우는 줄이 있는 공을 사용하기보다는 일반 공으로 얘만 맞추는 게 더 유리할 것 같긴 해요. 저는 방향이 되게 잘 나오긴 하는 것 같아요, 생각보다. 라인을 확실하게 알고 우선 이 3선이 어디를 보는지 확실하게 보고 거기에 맞춰서 얼라인먼트를 쓰고.
그린이 느려서 안 들어가. 잘 치긴 했는데 지금 것도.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요, 개인적으로. 저 주시면 안 돼요?
네?
네?
저 위에 triple track 보이세요? 와. 자, 오늘을 기념해서 하늘에도 triple track이 지나가고 있습니다. 바야흐로 삼선의 날입니다.
아, 삼선. 자, 여기 지금 사방이 해저드예요, 지금.
어?
조심해야 돼요.
네, 아까 제 어프로치 보셨죠? 요 정도 가능합니다. 55m 딱 거의 뭐 기계가 된 듯이 보낼 수 있어요.
오.
오, good shot.
아, 악수한 퍼터 달라고. <laughs> 오해하지 마요. 악수 퍼터 달라고, 퍼터.
퍼터 달라고 하신 것 같아요.
퍼터 달라고. 그러니까 숏퍼팅은 쉬운데 좀 긴 퍼팅은 오히려 또 힘든 것 같아.
오, 나이스 버디. 훌륭하십니다. 이제 스트로크만 잘 따라주면 원한 대로는 나갈 수 있잖아요.
그쵸.
한번 쳐보겠습니다. 제 2m 정도 되는데.
방향은 기가 막혀요, 지금. 어우, 소심했어. 아, 소심했어. 방향은 기가 막히게 잘 섰는데.
어? 어? 와.
아, 이것도 큰 것 같은데?
On인가? 좀 큰 것 같은데요?
이것도 큰 것 같은데?
아, 기가 막혔습니다.
기가 막혀요?
제가 봐도 기가 막혔어요. 오!
아이야!
아, 퍼터 드릴까요?
아, 이걸로 충분합니다.
오?
아, 거기를 잘 봤어요. 본대로 잘 친 거예요, 지금. 애초에 방향을 잘못 쓴 거지.
본대로는 잘 친 것 같아요.
아, 본대로 잘 쳤어. 그러니까 얼라인먼트는 잘 쓴 거지, 지금. 숏퍼팅은 이 공이랑 함께 써도 쓰면 좋다. 가까이에 있으니까 이거 맞추기도 용이하고, 그다음에 얘가 얘 맞춘 대로 치면 되니까 숏퍼팅은 되게 유리할 것 같고, 롱퍼팅은 사실 얘를 라이도 막 이렇게 있고 한데 얘를 맞춘다고 한들 결국엔 얘네가 많이 흔들리면 안 좋은 결과 나오는 거 마찬가지니까 퍼터 자체가 좋다라는 거죠, 결과적으로. 이 세 개의 선이 그려져 있는 퍼터 자체가 그냥 기존의 two ball만 있었을 때보다는 훨씬 더 메리트가 있다.
이 그 트리플 라인을 제외하고 퍼터 자체에 대한 명성은 저희가 굳이 의심할 필요는 없겠죠. 왜냐면 오디세이잖아요.
오디세이, 그쵸. 선수들이 되게 많이 사용하는 퍼터고, 사실 저도 오디세이가 여러 개 있고, 오디세이를 안 쳐본 프로는 거의 없을 거예요. 그만큼 뭐 퍼터 쪽에서는 유명한 브랜드이기도 하고 잘 만들고 해서, 사실 뭐 우리가 지금 트리플 트랙 요것만 가지고 계속 얘기를 했는데 타구감 자체도 되게 괜찮아요.
네.
이 공이 주는 약간 딱딱함이 있어서 그렇죠. 근데 사실 이게 뭐 선수용 볼은 아니잖아요. 선수용도 나와요.
포피스도 출시가 돼 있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이런 브랜드가 나오기 전에도 선수들이 직접 사인펜으로 이렇게 네임펜으로 이렇게 그렸거든요, 세 줄을. 근데 되게 편해졌으니까 좋은 거죠.
머리 잘 쓴 것 같지 않아요?
머리 잘 썼죠. 얘랑 얘랑 맞춰줘야 된다라는 약간 그런 강박증이 생길 것 같은.
저 한 더즌 다 썼으니까 또 하나 사야겠네요.
그러니까.
네. 지난 라운딩 때 사실 오점이 있었어요.
지난 라운딩 때.
말씀드렸었나요? 이게 이렇게 맞춰놓고 내가 이렇게 좋은 장비를 쓰는데 잘 못 넘어 어쩌지라는 심리적 부담감이 좀 있었거든요.
근데 그거는 뭐 극복할 수 있는 거죠.
극복할 수 있겠죠.
연습을 안 했으니까 심리적으로 불안한 거니까.
저 사실 사기 클럽이다, 사기 퍼터다 라고 할 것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.
그렇지는 않죠. 그렇지는 않죠. 근데 도움은 된다. 그러니까
그러니까 이걸로 연습을 해나가면서 이제 라이를 보는 방법을 좀 익히면 실력 향상에는 도움이 좀 되겠죠?
그렇죠. 당연하죠. 그러니까 꾸준히 퍼팅 연습도 하면서 이런 것들의 도움을 받으면 더 이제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겠죠.
잘 샀나요, 이거?
잘 산 것 같은데요?
잘하는 것 같습니다. 저 엔딩을 이렇게 한번 끝내볼까요?
그러니까. 아, 세 줄로요?
편집자 분이 이렇게 딱 해주시지 않을까요?
아, 오케이, 오케이.
하나, 둘, 셋.
쫙!